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.
안녕하세요. 해커스톡 자동발사 영어 더글라스 박입니다. 오늘 우리가 배워볼 표현입니다. 나는 무엇 무엇을 할 수 없어. 자, 지난 시간에는 할 수 있어였는데 이번에 할 수 없어입니다. 똑같이 조동사 can 씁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런 문장입니다. 나는 계속 있을 수가 없어. 나 가야 돼. 나 결정할 수가 없어. 메뉴가 너무 많아. 뭘 먹지? 난 결정할 수가 없어. 나 여행 못 가. 나 돈이 없어서. 나 그걸 찾을 수가 없어. 나는 있잖아, 그녀를 잊을 수가 없어. 내가 너무 사랑했었거든. 나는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어. 혹은 어, 나는 지수를 만날 수가 없어. 자, 이렇게 뭐뭐 할 수 없어라는 표현을 영어로 우리가 말해 볼 건데요. 요거 기억해 주세요. 자, 따라해 보겠습니다. Can't, can't, can't. 예, 이 can't는요, cannot의 줄임말이에요. 그래서 줄여서 can't로 우리가 말하기 연습을 해볼 건데, 이 can't의 자리는 똑같이 can이 있었던 이 자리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보면 나는 머무를 수가 없어. 여기 있을 수가 없어. I can't stay. 이렇게 간단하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. 하나 더 해볼까요? 나는 결정할 수가 없어. I can't decide. 그렇죠. 여러분, 외국 애들은 트 발음을 거의 하지 않는다고 했죠? 그래서 살짝 약하게, 좀, 그러나 can을 좀 더 강하게 can't, can't. 예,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패턴 장착 요거만 하시면 돼요. can't만 동사 앞에 넣어주면 뭐뭐 할 수 없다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echoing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우리가 패턴 장착했습니다. Can't 가지고 뭐뭐 할 수 없어 입으로 echoing 놀이 해볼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제가 얘기하는 거 잘 따라주세요. 나는 계속 있을 수가 없어. 가보겠습니다. I can't stay. I can't stay. I can't stay. 예, stay가 머무르다니까 잘했습니다. 다음 문장 볼게요. 어, 나는 결정을 할 수가 없어. 가보겠습니다. 시작. I can't decide. I can't decide. I can't decide. 잘해주셨어요. 다음이요. 야, 나는 여행 못 가. 나 여행 갈 수가 없어. 가보겠습니다. I can't travel. I can't travel. I can't travel. 잘했어요. 다음이요. 어휴, 나 그거 잊어먹었는데 내가 그걸 찾을 수가 없어. 가보겠습니다. I can't find it. 자, 한 번 더, 더 크게. I can't find it. 더 크게 갑니다. I can't find it. 음, 잘해주셨어요. 다음이요. 나는 그녀를 잊을 수가 없어. 난 그녀를 너무 사랑했어. 가보겠습니다. I can't forget her. 한 번 더 시작. I can't forget her. 자, 더 크게. I can't forget her.
네, 잘해주셨어요. 다음이요. 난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. 여러분, 이거 받아들이다 동사 저 한번 따라해 주세요. Accept. 한 번 더요. Accept. 좋아요. 자, 문장 말해보겠습니다. 준비하시고 시작. I can't accept that. 한 번 더. 시작. I can't accept that. 한 번 더 크게. I can't accept that. 음, 잘해주셨습니다. 다음이요. 어, 나는 지수를 만날 수가 없어. 나 바쁘거든. 나 지수 만날 수 없어. I can't meet 지수. 한 번 더, 더 크게. I can't meet 지수. 더 크게. I can't meet 지수. 네, 너무 잘해주셨습니다.